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찡입니다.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 저번에 나만의 집을 만들었잖아요. 이번에 나만의
달성 축하 파티 때 이탈리아 장인의
뭘 <laughs> 만들지 까먹 그래. 오늘은
화제였던 비밀 정원도 못 봤니?
피스톤을 만드는 법을 모르시죠? 여러분들 지금 이거 십오 점 영이죠? 오케이. 십오 점 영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한번 피스톤을 어떻게 만드는지 해보죠. 일단 작업대를 꺼냅시다. 작업대가 여기 있죠?
이거? 보면 몰라? 백화점 쉰다니까. 네 축하 파티 의상 인터넷 쇼핑
자, 일단 손으로 하고 이쪽에서 제가 제 우리 멤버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오찡이에요. 저번에 제가 오찡이랑 좀 싸웠거든요. 제가 한 방에 완전 으야 뻔했어요. 왜냐, 오찡은 싸우지 못해요. <laughs> 오찡 완전 질 정도예요. 완전 쓰레기거든요, 우리 반에서. 아무튼 피스톤. 피스톤이 어디지? 피스톤이 어딘지 까먹었다. 아, 있네. 피스톤. 내 끈끈이 피스톤.
우리 아저씨네 테리리가 지난달에 예쁜 딸을 낳았다지 뭐니?
좀
엄마 친구 오바마도 불러도 될까? 여태 그 친구한테 신세진 게 한두 가지라야 말이지.
피스톤 어떻게 만드는지는 모르겠지만
내 정신 좀 봐. 중요한 시간들을 깜빡 잊었었네.
그거 어떻게 만들지? 일단 돌은 필요한 것 같아. 돌은 꺼내야겠다. 있네. 나무.
중산의 어머니시네요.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에요. 아유, 우리 케로로 때문에 늘 고생이 많으시죠? 오늘은 여러분한테 축사 좀 부탁드릴까 해서요. 축사요? 어머, 케로가 드디어 결혼이라도 하나 봐요.
여기 있다, 피스톤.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저기서
축하 파티에 참석해서 축사를 좀 낭독해달라고 부탁드리는 참이었단다.
요거,
중사, 축하 파티라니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어? 예. 어머, 아직 몰랐나 봐요. 케로로가
요거, 요거지. 피스톤. 피스톤을 만들었으면 끈끈이 피스톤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끈끈이 피스톤은
파티라는 건데 뭔가 엄청난 나온 거야?
더 많아요. 거의 준비물이 더 많다고 해야 되죠? 여기 있네요. 아, 더 적, 아, 더 적구나. <laughs> 엄청. 피스톤을 만들고 슬라임볼.
정말 알 수가 없네.
피스톤을 만들어.
떠들썩한 걸 좋아하는 애가 왜 그리 반응이 시큰둥할까?
슬라임 볼이 어디있지? <laughs> 슬라임 볼, 슬라임 볼 하나 찾기가 겁나 힘들어. 와씨.
아,
슬라임 볼을 제가 한 번도 안 꺼내봤어.
어머니.
꺼내지 몰라.
까지 저게 말하자면 자유분방.
저 제가 지금 캐로로 있어서
넌 화려한 걸 참 좋아하잖니? 이번에 성산 퍼레이드라도
슬라임 블럭은 아 슬라임 코너 있다.
알 수가 없어서.
끈끈이 피스톤까지 만들어봤어요.
아, 미안하구나.
이번에는
기계랑 안 친해서 말이야.
뭘 만들지? 어, 그래, 화염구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죠.
정말 기계의 쟁경이라.
라이터 필요하나? 보여야지. 근데 그거를 이렇게 하면 그냥 되잖아요? 아! 어, 순간 놀랐음. 어, 아씨.
하여간 결혼하고 좀 시키시네요.
아, 이거 싶어서 먹고.
어머니도 이젠 질리셔서. 어. 파랑들의 마을은 참 아름답구나.
참.
참,
설마 이걸 만들고?
안 생략 발상이 핀 거 맞니?
설마 든든든든
아니요, 아, 그게요. 어머니, 죄송해요. 모두 다 허풍이었어요. 실은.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넌 깨알 만한 것도 크게 부풀려 말하고 다녔지.
크게
어떻게나요?
있다.
내일부터 다시 조금씩 노력하렴.
일단 요거를 만들.
어머니. 더욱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어, 있다. 화염구, 화염구. 목탄, 목탄, 목탄을 찾지. 목탄을 찾지. 목탄, 목탄은 여기 있죠?
밤늦게까지 안 자고 열심히 작전했는데.
여기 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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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녕, 다들 잘 잤어?
여기 밑에 있죠.
여러분, 오늘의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응, 너 여러 가지로 고생이 많은 것 같아서 엄마가 신나를 좀 도와주려고. 예? 다들 힘내자! 아자, 아자, 아자!
화약이 어디지? 일단 얘주만 핵금인 것 같고요. 얘주만 그냥 장애라고 생각하세요. 아, 화약 하나는 찾기가 힘들어. 화염구까지 만들었어. 화염구는 쓰레기인 거 알죠? 화염구를 어떻게 쓰냐? 이렇게! 이렇게 해봤자 아무것도 안 나오고, 쏘는 방법 단 하나. 발사기. 단 하나. 이게 단 하나입니다. 이거 하면 됐네. 이렇게 만듭니다. 그 다음 또 마지막 하나. 아주 힘들, 아주 힘든 게 뭐지? 일단 관찰차를 만들어봤다. 이거를 어떻게.
난 정의용사 우주탐정 오리.
오리? 오리다. 꽉꽉.
기다려라, 케로로.
이거 관찰차 어딨네. 요거, 요, 요거, 요거. 아하! 저 코프는, 아, 저거 왠지 코프누지 같단 말이야. 코프누지.
이 가공할 만한 식량 무기를 잘 봐라.
음식 유튜브 보고 저거 왠지 코프누지 같다고 진짜. 극혐이야.
총이요? 중사님이 기억이 정말 안 됐어요.
아씨! 무슨 활을 꺼내 진짜. 아씨. 빨리 꺼내.
게다가 돌머리한테는 총알 뛰쳐나가거든.
관찰차까지 다 만들었다. 마지막 하나 남았네. 한번 끝내도록 하죠.
아니겠지. 에이, 설마요.
안장을 싣고
잘 보이는데요.
이름표.
그냥 척 보기에도 꽤나 섬뜩하게 생긴 총이군.
딱 걸려들었구만. 이 세상에 그런 신기한 총이 어딨냐?
바보한텐 안 보이는 거란 소리 들으면 자기한텐 보인다고 바로 거짓말을 하는 게 사람들 심리지죠.
그리고 돌머리한테 총알이 빗나간다고 하고 쏘면 안 맞고도 맞은 척할 수밖에 없죠. 말하자면 자업자득.
한마디로 인간 심리를 파고들어 예산 한 푼 안 들어간 무시무시한 침략 연기.
끈을 만들기 난 너를 만드는 게 아니야.
이렇게 이걸로 한별이 아씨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겠어.
이름표.
단단히 각오하십시오, 한별이 아씨. 캐로? 중요한 순간에 누구야? 네.
행동!
오, 오륙 씨?
케로로 안에 있나?
글쎄, 지금 집에 없는 것 같은데.
그럼 안에서 기다리겠다.
오, 아, 그렇게 막 들어오면. 하필이면 이럴 때. 바보는 총이 안 보인다 어쩐다 해도 오륙한테는 안 통할 테고. 일단 오륙이 돌아갈 때까지 여기 숨어서 조용히 기다려야겠군.
그냥 이름표보단
저, 저기, 여기 차 한잔해요.
스펀지. 스펀지 뭘로 만드는지.
아, 아, 저 동생이 아기는 건강히 잘 지내나요?
스펀지 사면서 사면서 처음. 물량동이 필요한 설마?
또!
물을 빨아 사랑하시니까.
어떡해서 더는 못 앉아있겠어. 아, 그래요. 라디오 좀 틀게요.
안녕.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육이삼의 마이 라디오. 시한수로 문을 열어볼게. 오늘의 주제는 사랑.
무엇이? 사랑, 그건 후회하지 않는 것.
후회하는 거.
또 멈추지 않는 것이다.
아니, 후회할 수 있어.
또! 또!
안 되겠어. 더는 상대 못해.
너 어디 가는 거야?
저기, 아, 아, 자, 잠깐 화장실 좀.
아, 졌어. 졌어, 이거. 그걸, 이거를.
어? 바보 이런 곳에서 뭐 하는 거야?
음.
입 다물고 꼼짝 마십시오, 한별이 아씨. 오륙이 돌아갈 때까지 여기서 조용히 기다리는 겁니다. 안 그러면 이 총으로. 뭐? 무슨 헛소리야? 여기 이 총은 천하의 바보 멍청이의 눈엔 보이지 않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그리고 돌머리한텐 안 먹히죠. 설마 한별이 아씨 이 총이 안 보이는 겁니까? 어, 안 보이긴 왜 안 보여? 똑똑히 잘만 보이네. 이런 소리. 그럼 꼼짝 말고 여기 있는 겁니다.
네.
다녀왔습니다. 어, 오륙 씨, 중사 만나러 오셨어요?
만남, 그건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에, 에, 만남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옷이 엄청 많아.
나라야, 나 옷 갈아입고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저기 스타카.
아, 아 저기 오두야. 아, 안녕하세요.
또!
지금 너의 마음속에 용기는 있는가?
네?
그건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다. 또!
안 되겠어. 이 사람하고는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눌 수가 없어.
다 만들었다.
아, 실례합니다. 아, 잠깐 화장실을 좀.
이제 끝내도록 하죠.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좋아요도 꼭꼭 눌러주시고요.
나라 씨, 잠시 동안 여기서 얌전히 계시는 겁니다.
<laughs>
그렇지 않으면 어? 전 바보한테 결코 보이지 않는 총입니다. 설마 나라 씨, 안 보이십니까? 총 같은 건 안 보이는데. 하지만 여기서 내가 바보 소리를 들을 순 없잖아.
음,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 그래. 발사기라든지 관찰차라든지
등장! 한별이 지금 집에 있나요?
피스톤, 큰 피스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보세요.
나가고 없는 모양이네요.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한별이랑 같이
다음엔 재밌고 신나는 맵으로 가도록 하죠. 그러면 뿅.